단편소설 마이너스 이상한 가족 마이너스 2편 4. 바둑의수. 탁현은 비몽사몽으로 소파에 누워있다가 딩동 소리에 현관문에 있는 카메라를 보았다. 영성이가 아닌가? 이 시간에 웬일인가? 아, 영성아. 무서워, 문 열어줘. 놀라서 탁현은 현관문을 열자 영성 뒤에는 아버지와 어머니까지 서 계셨다. 미안하네. 우리도 말이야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아서 말야. 눈앞이 노래졌다. 탁현이가 집을 비운 사이에 이들이 무엇을 노리는 지적인지 친구인지도 헷갈렸다. 어서 오세요. 엄마, 아빠가 다 도둑처럼 나가고 없는 집에 영성은 자기 부모를 모시고 와서 이곳에서 살면 안 되겠나고 하는 것이었다. 저도 제 집이 아니라서요. 뭐, 그냥 잠시 이곳에서 지내세요. 영성의 부모는 두 눈을 껌뻑하면서 놀래서 쳐다보았다. 그럼 이 집에서 너 혼자 지내고 있었니? 예. 어머. 집에 들어왔다가 영성 엄마는 더 놀래고 있었다. 가구가 하나도 없네. 예. 제가 다 팔았어요. 어머, 냉장고도 너무 작은 것이네. 예. 아니, 남의 집에 얹혀온 사람들이 더 극성이었다. 여보 어떻게 살아요? 옛날을 잊었어? 허리띠 졸라매고 다시 사는 것이지. 영성 엄마의 눈에 눈물이 어리는 듯했다. 어머. 식탁 테이블도 없어요. 없으면 밥상 놓고 먹는 것이지. 참 여편네는 눈치도 없어. 탁현 엄마 아빠가 다 감옥에 가고 없는 판에 아직 철이 없구먼. 영성 엄마는 주방에 가더니 작은 냉장고 하나, 그릇 3개, 식탁 테이블도 없는 주방을 보고서 다시 우는 듯하였다. 영성은 마지막 순간을 위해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지만 탁현은 게으른 왕자들 사이트를 관리한다도 더 바빴다. 거실에서 볼 때마다 게임만 하는 탁현을 보고 영성은 좀 실망하는 눈이 역력했으며 다른 남자친구가 전화 올 때마다 화색이 도는 눈빛은 감출 수가 없었다. 비록 어려워서 탁현의 집에서 기숙하고 있어도 그것은 고마움이지 사랑은 아니었다는 것이 눈에 띄었다. 탁현도 사랑이 아닌 동정 때문에 자신을 좋아해달라고 할 마음도 없었고 지금 아버지를 구해내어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마음 한구석은 항상 어두웠다. 거실에서 마음 놓고 게임도 못하겠고 게임 사이트를 켜놓고 공부도 하고 메일도 체크해야 하는데 이것은 도통 감시자 같았다. 영성은 누구랑 통화하는지 방으로 들어가고 탁현은 전화기를 들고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지금 게으른 왕자님 사이트에서 스탠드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 보내신 메일 답장입니다.
삐익하는 메시지에 탁현은 메일을 열었다. 지금 너 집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해. 그 사장님도 아파트 건설업 하시잖아. 절대 아버지에 대한 사소한 이야기나 엄마에 대한 나쁜 이야기도 꺼내지 마. 나중에 너한테 해가 되면 되었지 도움이 될 사람이 아니야. 게다가 아빠랑 경쟁하던 사업체 사장님이셔. 소희 누나야. 스탠드 잘 매입하였습니다. 어. 탁현은 머리가 어리둥절하였다. 이상하리만치 물건이 잘 팔려서 애들이 너 보기보다 재주 좋다라고 했는데 이 물건을 매입한 사람 중에 소희 누나가 있었단 말인가? 2층 계단에 앉아서 멍하니 바깥을 보다가 영성아버지와 엄마가 몰래 나가는 것이 보였다. 밖에는 차가 한 대 기다리고 있었다. 또 한 번 멍해지고 있었다. 조금 있으니 영성이가 현관문을 열고 나가더니 다른 남자친구와 대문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아닌가? 여전히 양다리를 걸칠 수도 있고 사랑은 동정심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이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고 있었다. 영성보다는 소희 누나에게 더 마음이 가는 것은 웬일일까? 영성네 가족들은 조마조마하게 지냈는데 미분양된 아파트에 코스코 대형마트가 들어오면서 아파트가 대거 팔리면서 긴 채무에 벗어나니 너무나 좋아하였다. 몇 번이고 고맙다고 떠났으며 영성은 학교에서 슬슬 피하고 있었다. 11월 수능 시험을 치고 나서 조금 홀가분한 마음으로 양평 카페에 들렀다. 통기타를 잘 친다는 가수가 나온다는 장소였는데 이름이 없는 무명 가수들이었다. 아뜰리에. 간판을 보고 들어간 곳인데 사람들이 제법 많아서 웅성웅성거렸다. 잘 있었니? 아형. 변호사인 채만 이형이 있었다. 시험은? 그럭저럭. 너 수능 만점자에 나오는 것 아냐? 사실 그럴까봐 걱정이에요. 뭐라고? 채만 이형은 깔깔거리고 웃었다. 원래 노래와 음악을 좋아하는 천재적 소질이 있었지만 예술가로는 먹고 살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선택한 직업이 변호사였고 형은 이곳 카페를 운영하면서 음악을 놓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수능 시험이 끝나서 한번 들렀어요. 그렇구나. 탁현은 채만 이형에게 자신이 그린 그림 몇 점을 보여주면서 노란 봉투를 내밀었다. 형은 약간 긴장한 듯 웃었다. 수능이 끝나면 바로 운전면허증을 따기로 하고 학원에 등록했다는 이야기를 꺼내자 형은 기특하다면서 미소가 가득했다. 채만이 형은 탁현이가 어떠한 환경에 살고 있는지는 잘 모르는 듯했다. 엄마가 놓고 간 골프채를 꺼내서 팔려고 하다가 그 골프채 바닥 안에 가득한 현금을 보고서야 탁 현은 첫 번째 대학 입학금은 낼 수가 있어서 대학에 등록을 한 상태였다. 그러고 보니 형에게는 가족이 기억나지 않았다. 항상 아빠가 형과 식사를 할 때 나를 데려가거나 가끔 공원에 갈 때 만날 때도 형은 혼자였던 기억이 이제야 나기 시작했다.
묻지를 않았지만 형은 마치 세상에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듯 탁현을 아껴주었다. 결혼에 대해서도 묻지를 않았지만 자신이 결혼했다는 말을 한 적도 없었다. 너 대학 등록금이 힘들면 나한테 말해. 탁현이가 음료수 잔을 마시다가 흘릴 뻔했다. 너네 아빠도 나한테 4년간 대학 등록금을 주었거든. 자식처럼 아껴주셨어. 내가 건축 현장에서 벽돌 나르다가 넘어져서 다리가 약간 절개되었어. 그런데 말야. 새옹지마라고 너 아빠가 나한테 소원이 뭐냐고 묻더군. 대학에 가고 싶다고 하니 대학 등록금을 대주겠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 통기타 소리가 은은하게 흐르면서 누군가 애잔하게 노래를 하고 있었다. 사이먼 가펑클의 폭소의 서글픈 가사가 내 심장을 두드리고 있었다. 두 사람의 심장을 울리고 있는 것이 맞았다. 하마터면 울 뻔하였다. 마치 온 곳에서 얻어맞아야 하는 폭소처럼 지금 탁현은 곳곳에 멍울진 상태에서 간신히 간신히 버티고 있었다. 그때였다. 카톡. 수능시험으로부터 자유되심을 축하드립니다. 한 다발의 꽃다발과 저녁 식사를 사주겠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다. 소희 누나였다. 자신도 혼자가 아니었다. 형, 일어나야겠어. 가볍게 술을 한 잔 마시러 오는 손님들이 밀려오고 있었다. 그래. 고등학교 졸업하면 자주 놀러와. 저기 보이지? 뭔데? 예전에 너가 그린 그림이야. 기억도 못하는 그림 몇 장이 카페의 곳곳에 걸려 있었다. 면접시험이 끝나고 겨울방학이 다가올 즈음에 신문에 커다란 기사가 나왔다. 김상배 전 건설회사 사장횡령 혐의로 체포되었다가 채무가 변제되어 석방되다. 아버지를 찾지 말라는 아버지의 말씀이 이제부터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말라는 홍길동의 삶처럼 세상살이는 비슷한지도 몰랐다. 혼자서 일어서야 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면서 어음 서류를 찾아서 변제할 때까지 그 혹독한 겨울을 이겨낸 탁현은 아뜰리에의 카페에서 소희 누나를 기다리고 있었다.